안녕하세요. 역세권 급매주택과 요식업 상가 찾아드리는 효원파크 부동산입니다. 2006년 준공 인계동 삼환아르누보파크 오피스텔 전용 32평 방 4개 화장실 2개 급매가 3억 3천 KB시세 일반가 4억보다 7천만원 최근 전세 실거래가 3억 5천보다도 2천만원 더 저렴하게 나온 급매물입니다. 거실과 2개의 방에서 바라보는 city view, 천장형 에어컨과 통풍 용이한 반대편 환기창, 냄새 걱정되는 요리도 할 수 있는 보조주방, 붙박이장과 수납형 침대, 평지로 도보 10분 거리 수인분당선 수원시청역, 인계동 수많은 맛집과 맥주집 감성카페, 동수원 6호 아울렛, 홈플러스와 CGV 영화관, 수원시청과 반려견 놀이터까지. 구독하셔서 수원 부동산 소식 받아보세요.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엘리베이터는 두 라인이 한 대를 사용합니다. 101세대 한 개 동의 오피스텔, 지하 1층부터 5층까지 주차장, 등록을 통해 세대당 2대까지 주차 가능합니다. 현관에 들어서면 넉넉한 신발장이 높은 수납력을 자랑합니다. 꽤 넉넉한 현관 전실은 가족 여러 명이 한꺼번에 외출 준비를 하더라도 번잡하지 않을 만큼 길고 큽니다. 지금 보시는 이 집은 공급 면적 51평, 전용 면적 32평에 방 4개, 화장실 2개의 넓은 오피스텔입니다. 거실을 먼저 보실까요? 넓은 창으로 햇살이 가득 들어오고 서향의 나혜석거리 view가 탁 트여 있어 하루의 피로를 자연스럽게 날려줍니다. 샤시는 잘 작동하고 방음이 잘 됩니다. 이 거실엔 천장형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공간을 더 넓고 깔끔하게 쓸 수 있고요. 거실 반대편 환기창이 있어 답답함 없이 통풍이 잘 됩니다.
거실과 주방을 나눠주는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 안쪽으로 상부장과 하부장이 있습니다. 한때 나무색의 인테리어가 홀대받던 때가 있었죠. 하지만 요즘 합판 재질 엉성한 가구를 겪어보신 분들은 내구성이 좋고 시트지 들뜸이 없는 옛날식 가구의 진가를 알고 계실 겁니다. 냉장고장이 있고 그 옆으로 식기세척기, 전자레인지 등 붙박이로 수납해 넣을 수 있는 장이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이 아닌 화력이 좋은 도시가스 가스레인지가 있습니다. 주방 뒤편으로는 보일러실과 보조주방입니다. 거실창의 맞은편에 작지만 외부로 나 있는 창문이 있기 때문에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그리고 보조주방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 고기나 생선처럼 냄새나는 요리를 할 때 정말 유용한 공간입니다. 가족이 많으시다면 세탁기는 큰 것으로 교체하시기를 권해드릴게요. 시티뷰의 안방입니다. 이불과 옷을 넉넉히 수납할 수 있는 미닫이 붙박이장입니다. 문을 앞으로 여는 것이 아니라 옆으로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을 좀 더 넓게 사용할 수 있고 가구 배치에도 용이한 장점이 있습니다. 화장대와 안방 화장실입니다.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타일 상태가 양호해서 리모델링을 하지 않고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주방 옆 안방 맞은편 두 번째 방입니다. 건물 내부 중정을 향해 창이 나 있습니다. 시티뷰의 세 번째 방입니다. 위쪽은 수납 공간이고 아래쪽을 열어보니 접이식 수납형 침대가 있습니다. 여성이 한 손으로 열었다 접을 수 있습니다. 초등학생 정도라도 스스로 열고 접을 수 있을 듯 합니다. 방을 훨씬 넓게 사용할 수 있겠죠. 거실의 두 번째 화장실입니다. 역시 내부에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고 타일 상태가 매우 양호한 편입니다. 주방 옆 현관과 가까운 네 번째 방입니다. 도배는 새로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의 상황을 파악해 볼 수 있는 창문이 나 있습니다.
천장형 에어컨이 1개, 2개, 3개, 총 4개가 있습니다. 이런 구조라면 신혼부부가 넓게 쓰기에도 좋고 아이 둘 있는 4인 가족, 부모님과 함께 사는 5인 가족도 무리 없이 생활하실 수 있겠죠? 깔끔한 구조, 넉넉한 공간, 실속 있는 수납력. 실제로 보면 훨씬 더 마음에 드실 겁니다. 건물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세대별 비밀번호를 통해 현관 보안이 철저하게 되어 있습니다. 넓은 로비를 지나 밖으로 나가면 바로 맞은편 수원의 센트럴파크로 불리는 효원공원이 있습니다. 효원공원은 약 4만 평으로 둘레길이 잘 되어 있어 산책, 조깅, 운동하시는 분들과 아이들과 돗자리를 깔고 피크닉 하시는 분들, 강아지와 산책하시는 분들을 많이 뵐 수 있는 감성이 넘치는 공원입니다. 건물 1층에는 편의점, 미용실, 의류점, 카페 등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공원 내 중국식 정원인 월화원도 꼭 한번 가보세요. 관광지로도 유명해 수원을 찾으시는 외국인 분들도 많이 들르시는 곳입니다. 주거 공간이 좋은 집은 많지만 살고 싶은 집은 이렇게 생활 동선과 환경까지 갖춰져야 하겠죠. 중심 상업지구지만 바로 앞 효원공원을 누리는 자리, 삼환 아르누보파크와 한화 꿈에 그린 효원, 즉시 입주 실거주 가능한 물건이 있으니 연락주세요.